리더의 입장에서 우리 직원들에게 어떤 동기를 부여해주고 있나요? 우리 직원들이 성장하기 위해서 어떤 목표를 설정해주고 있나요? 급여나 승진, 칭찬 같은 것들은 아닌가요? 오늘은 우리 직원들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주기 위해서 어떤 동기부여를 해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토어 운영에 꼭 필요한 레시피와 다양한 꿀팁을 알려드리는 스토어 레시피입니다. 한 곳에 속해 있다는 소속감을 주고 행동하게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동기가 필요합니다. 바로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인데요. 외적 동기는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이에요. 나의 급여가 얼마나 되는지, 나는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나의 직급은 무엇인지 등등 조건 같은 것들을 말하죠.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급여 조건이나 업무의 포지션 등에 따라서 나의 직업을 선택하고는 하죠. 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한 곳에서 1년 근무했더니 급여가 50만 원이 올랐어요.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죠. 하지만 월급이 올랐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볼까? 하는 생각 얼마나 오랜 시간 지속될까요? 1년? 2년? 아니요. 저는 적으면 한 달, 많으면 3달 이상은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3달만 지나보세요. 1년 만에 급여가 올랐으니까 다음 급여 인상은 9개월 정도가 남았겠군 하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반면에 내적 동기는 내가 기여한 것에서 오는 성취감 이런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진행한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났다. 내가 고객에게 베풀었던 친절로 인해서 감사 인사를 받았다. 내가 발휘한 스킬로 인해서 매출이 상승했다. 등등 나로 인해서 발생하는 플러스 요인들을 통해서 성취감들을 얻는 거죠. 이런 내적 동기는 자신이 어떤 일을 해야 보람을 느낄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고 이로 인해서 한 발자국씩 성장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줍니다. 다시 말해서 외적 동기는 어떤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힘이고 내적 동기는 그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일으켜주는 힘입니다. 어떤 강사님께서 강의하는 영상에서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누군가에게 꿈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보통 그랬죠. 변호사요, 연예인이요, 선생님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명사로 꿈을 정해버리면 달성했을 때 우리는 길을 잃게 됩니다. 변호사가 되었네? 그럼 이제 난 뭘 하면 되지? 이런 것들이 바로 외적 동기입니다. 하지만 꿈을 동사로 지으면 이렇게 됩니다. 나는 외국에서 오는 노동자들을 법적으로 보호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 내가 가진 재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어. 어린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 힘쓰는 사람이 되고 싶어.
이렇게 앞으로 내가 가야 하는 방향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내적 동기입니다. 직원들에게 우리가 부여해야 하는 동기도 마찬가지겠죠. 현재 속해 있는 곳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기여한 것에 대한 성취감을 얻을 수 있도록 유도해줘야 합니다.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닌 스스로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는 플랜을 구성하여 이뤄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 중 어느 쪽에 조금 더 힘을 쏟아야 할까요? 차별화된 현장 지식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매장 운영을 원하신다면 에프에이모스트로 연락주세요. 스토어 레시피는 오프라인 스토어와 관련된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